네, 에클리 플랜 시간입니다. AR인베스트먼트 하창봉 대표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음 주 주요 일정 알아봐야 되겠죠?
네, 사실 뭐 이제 이번 주는 좀 중요한 일정이 지나갔죠. 이제 다음 주면 주말 후반이면 크리스마스 들어가는데 사실 하나씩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에서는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12월 17일, 그러니까 일요일이 사실 이제 우리가 북한 김정일의 사망 6주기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벌써 이제 김정일이 갑자기 사망한 6년이 됐는데 시장에서는 그 17일, 18일 정도의 북한의 돌발 행동이 있지 않을까 그런 이슈가 조금 최근에 조금 누르긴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 자체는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워낙 이제 지난 8월 이후였죠. 북한의 뭐 ICBM 발사라든지 이런 것 자체가 잘 많이 좀 익숙해졌기 때문에 혹시 설령 북한이 뭐 지난 주말을 이용해서 또 미사일을 발사한다 하더라도 글쎄요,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조금 작지 않을까. 뭐 최근 또 문재인 대통령과의 그 중국과의 정상회담에서도 대북 관계에 대해서는 조금 더 한중도 좀 협력하자는 쪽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시장 리스크는 작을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주도 그 테마주들은 비트코인이 상당히 많이 움직였죠. 오늘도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로 대변되는 종목들이 급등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사실 지난주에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미국에서 비트코인 선물이 시작됐고, 또 내일 이제 다음 주 18일 월요일부터는 조금 더 시장이 큽니다. CME는 이쪽에서 이제 다시 시작하는데, 사실 첫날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헤지펀드들이 매도를 하지 않을까 했습니다만은 딱 그렇진 않았어요. 그렇지 않았는데 일단 어떻게 보면 새로운 상품이 나온다는 것은 또 항상 양방향을 열어놓아야 됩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너무 급등을 해서 좀 말이 좀 많긴 많습니다만은 또 글로벌 기준으로 보면 그게 또 먹거리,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사실 무조건 나쁘다고는 보지 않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갑자기 폭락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이다. 그런 게 좀 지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그것이 또 다음 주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화요일로 가면 이제 우리나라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화요일은 우리나라가 사실 지난 11월 마지막에 금리를 올렸죠. 그래서 이제 현재 미국과 동일한 1.5% 올려놨는데 일단 의사록이 나옵니다. 우리나라도 의사록이 나오는데 의사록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실 항상 좀 힌트를 얻는 겁니다. 금리를 올렸을 때 그때 의견이 어땠느냐 그런 걸 조금 체크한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요. 수요일은 이제 일본도 통화정책회의 열리는데 사실 여기는 크게 제가 일정을 준비했습니다만은 신경 쓸 건 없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난 9월에 아베 총리가 다시 사실 이 사학 스캔들의 두려움을 무른다 쓰고 총선을 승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엔화는 약세 그림으로 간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 일본 BOJ 구로다 총재도 사실은 9월달 정도인가요? 양적 완화 종료에 대해서 잠깐 말도 나오긴 했었는데 아직은 기한은 없다고 했기 때문에 일본의 양적 완화는 계속 진행되지 않겠느냐 그런 말씀드리겠고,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아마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 아침에 발표될 건데 이게 지금 보면 조금 좋게 나오는 게 좋겠죠. 전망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주당 2달러 이상 나올 거 전망하는데 최근에 워낙 그 하이닉스나 반도체가 좀 부진했기 때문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도 사실 다음 주 중반 정도에는 이게 호재가 돼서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 좀 올라준다면 또 국내 반도체 고점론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좀 부담을 덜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같고요. 유럽 이야기는 하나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근데 이게 스페인 카탈루나 선거가 있는데요. 카탈루나 같은 경우는 사실 지난 자치 투표에서 90% 정도, 물론 이제 득표율은 참여율은 50%가 안 됐습니다만은 독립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스페인 정부가 지금 자치권을 일시 정지한 상태에서 조기 선거를 하기로 했는데 그 선거가 21일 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다시 유럽의 내관을 건드릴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중요한 정치적 이슈다 그런 말씀드리겠고, 그러고 나면 이제 22일 가면 미국은 그냥 통상적으로 발표되는 지표인데 미국이 이번 주에 금리 올렸죠. 그럼 한번 확인해야 될 것이 이 PCE 디플레이터라는 겁니다. 바로 물가지수인데 지금은 1.7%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한번 확인할 필요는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시장 전망과 투자 전략은 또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네, 사실 뭐 지금 이렇게 주간 일정을 쭉 말씀드리면 <laughs> 여러분들이 잘 와닿진 않아요. 그럼 이제 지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코스피는 사실 어저께 이제 2500 갔다가 옵션 만기일 뭐 수급 때문에 좀 밀렸습니다만은 안착 좀 가능하지 않겠느냐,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근데 대신 이제 지수는 조금 정체될 가능성이 있어요. 통상 이제 배당락 동시 만기가 지나고 배당락까지는 코스피는 조금 주춤됩니다. 반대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히려 7월 중순 정도, 그러니까 이번 주죠. 저는 약간 변곡점으로 보고 있는데 중순이 지나고 나면 1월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코스피 대비해서 조금 강할 수가 있습니다. 그 관점에서 지수는 다음 주 코스닥의 추가적인 상승 힘을 좀 실어둔다 그런 말씀드리겠고요. 코스피 쪽에서는 사실 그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는 아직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IT 대형주 쪽에서는 물론 LG전자가 단연 탑입니다만은 조금 삼성그룹주 중에서는 SDI나 전기나 또 삼성 SDS 이런 종목들에 좀 국한되는 게 좋을 것 같고, 최근에 계속 유통주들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적으로 신세계라든지 이마트, 뭐 한섬 이런 종목을 좋게 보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무거울 수 있습니다만은 지금 가능하다 그런 말씀드리겠고요. 관심이 가장 많은 게 비트코인 관련주죠. 오늘도 보면 뭐 비덴트, SCI 평가정보, 뭐 한일진공, JC시스템 이런 종목들이 제 표현으로는 거의 난리 부르스인데, 일단 이 종목들은 여전히 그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만 접근하지 뭐 막연하게 긴 기대감을 가기보다는 쉽게 짧은 매매, 손절이 유연하신 분만 트레이딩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다음 주에도 상방에 대한 확신보다는 짧은 매매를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IT대형주와 의류·유통, 비트코인 관련주들 단기 트레이딩만 주력하시라는 의견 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AR인베스트먼트의 하창봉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